촬영 장소를 찾아 지구 20바퀴를 돈 국내 1호 로케이션 매니저 김태영 매니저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유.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사실 저는 두 분이 되게 익숙해요.
아, 왜요?
유재석 씨는 작년에 같이 뵀어요.
아, 그래?
네, 현장에서.
현장에서 뵀어요?
작년에 뭐 게임 광고를
네. 아, 그 장소에 거길 찾아내셨구나.
벌판, 사막. 네, 네, 네. 그래서
익숙함을 버리고 문 밖으로 뛰쳐나가자. 제가 그 말을 했거든요. 광고 찍은 그 장소. 야, 이런 데는 도대체 누가 찾아내냐, 이거.
제가 <laughs> 그걸 바로 제가.
야. <laughs> 좀 약간 추상적이고 구체화되지 않은 어떤 이런 이야기를 현실화시키는 일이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야, 이거 참. 국내 1호 로케이션 매니저신 거예요?
네. 만으로는 19년 정도가 됐고 햇수로는 20년 정도가 됐고요.
아니 근데 진짜 뭐 20년 하셨으면 안 가본 데가 없을 것 같은데 뭐 전국에 있는 곳은 뭐 속속들이 왠지 다 알 것 같은 느낌인데.
네, 많이 가봤긴 했는데요.
네.
지금은 한 거의 300만 컷 정도로 보유 자료들이 가고 있는데, 네.
<gasps> 300만 컷이요. 와.
대학 동기 3명이 이제 시작을 했는데 한 명은 제 아내가 됐습니다. <laughs> 과를 좀 주름 잡던 왕누나였습니다. 왕누나.
<laughs>
여왕벌을 모시고 살던 약간 일벌이었었는데 일벌이 약간 여왕벌을 네, 섭외된 거죠. 섭외.
그러니까 누나한테 픽당했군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 야. 아, 지금 그래서 이제 두 분이 함께 사업을 하고 계시고.
네, 네.
아, 그렇군요. 지금은 이제 뭐 인터넷이라든가 워낙에 이제 뭐 이런 자료를 찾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발전을 해서 예전 일하는 거하고 좀 어떻습니까? 많이 좀 수월해졌나요?
수월해졌긴 해요.
네.
뭐 예를 들면 그 거나 이런 데서 일단 가기 전에 서치를 다 하죠. 아, 그렇죠.
아, 그럴 수 있지, 지금은.
요즘에는 네. 일단 요즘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핸드폰의 정보량이 1989년 정도의 펜타곤, 미 국방성에서 가지고 있는 정보량이랑 비슷하대요.
우리 혼자 개인이 쓸 수 있는 정보량이.
그렇죠. 그만큼 어마어마한 거예요.
야, 지금 우리 휴대폰 하나로 할 수 있는 거 옛날에 그 미국 펜타곤 그 수많은 그 최고의 인재와 기술이 집약된 국방성의 정보력과 똑같다라는 게, 와, 이게 진짜 놀랍네.
엄청나죠.